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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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stic bag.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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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stic bag. 바라는 대로 우리가 꿈꾸는 대로 우리의 내일을 바꿔나갈 수 있을까요? 바라는 대로 우리가 꿈꾸는 대로 우리의 내일을 다 함께 만들어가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주와 지구를 너무 사랑해서 아름답게 지키기 위해 활동하는 지구별 키즈입니다.
지구는 지금 다이어트가 필요해요. 탄소 배출을 줄여야 하고요. 일회용품 사용을 줄여야 하고요. 쓰레기 자체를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저희와 함께 지구 다이어트를 실천해요.
이렇게 해서 저 앞에 조용히 한번 갈 거야.
제주에는 작은 것이 아름답다라는 환경단체가 있어요.
오늘은 선생님이 그래, 알았어요. 오늘은 얘들아 같이 쓸 거예요?
제주와 지구 환경을 지키는 실천활동을 하는 곳인데요.
잠깐만요.
지구별 키즈는 초등학생들로만 구성된 단체 안의 작은 모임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저희 가져오면
예전에 기후위기 책을 읽어봤는데 바다와 지구가 아프다는 걸 알고 엄마와 의논해서 같이 찾아보고 해서 다니게 됐어요.
저희 지구별 키즈는 제주도에 사는 초등학교 친구들하고 같이 모여서 쓰레기도 줍고 환경 캠페인도 하는, 또 조금 더 멀리 확산시키기 위해서 캠페인 송이나 이런 걸 만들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공연 준비도 하는 캠페인 단체입니다. 찬영이가 제일 뒤에서 동생들 저기 잘 케어하면서 온다, 알았지? 네. 오케이, 좋아요. 선생님 이제 앞으로 갈 거니까 선생님보다 앞으로 가진 않을 거예요. 알겠죠? 네. 알겠죠? 출발.
지구별 키즈는 지난 2020년에 탄생해 매년 10명 정도가 활동하는데요. 쓰레기 재활용과 쓰레기 줍기, 쓰레기 안 만들기 등의 운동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근처 쓰레기를 주울 거예요.
저희가 매주 한 번 정도의 모임을 갖는 걸 기본으로 하고 있고요. 모여서 기본적으로 플로깅 활동을 기본으로 하지만 꼭 그렇게 쓰레기만 줍는다라는 것보다는 숲에서 노는 활동들도 하고, 그다음에 공연 있을 때는 공연 준비도 하고, 그리고 바닷가에 가서 저희 담배꽁초 이렇게 버리지 말라는 캠페인 하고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홍보도 하고 있습니다.
지구별 퀴즈를 하기 전에는 길거리에 쓰레기가 이렇게 많을 줄 몰랐거든요. 근데요, 쓰레기를 보면요. 우리 어린이들이 버릴 법한 것도 있지만 사실 어른들이 사용하는 게 진짜 많아요.
어른들은 우리한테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지 말라고 하는데 왜 어른들은 이렇게 버릴까요? 쓰레기를 보니까 좀 마음이 속상하고 불편해서 세상에 있는 쓰레기 다 주워버리고 싶어요.
저는 어른 돼서는 절대 저렇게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지 않을 거예요.
저희가 쓰레기 주운 게 지금 1시간 정도 됐는데 진짜 엄청나죠? 평소에도 바닷가랑 마을이랑 쓰레기 주우러 자주 가는데요. 많이 보이는 게 이 담배꽁초예요. 어쩌면 이건 너무 작아서 눈에 안 띌 거라 생각해서 더 버리는지도 몰라요. 아니면 쓰레기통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를 좀 만들었어요.
짜잔! 이건 담배꽁초 전용 휴지통이에요. 저희가 만들었어요. 바다에 버려진 부표로 만들었어요. 요 구멍에 담배꽁초를 넣으면 돼요. 이제 제주 해안가 곳곳에 이 휴지통을 설치할 거예요.
6월은 환경의 달이어서 저희가 하나 또 하고 있는 게 있어요. 그것은 바로바로
탄소를 줄여라! 지구를 지켜라!
친환경 생활 습관 만들기 6월에 탄소 다이어트 챌린지에서는 도전 과제마다 별이 주어집니다.
일회용품 사용하지 않기 별 하나.
샤워 시간 3분의 1 줄이기 별 하나.
스마트폰 앱 이용 시간 반으로 줄이기 별 하나.
새 옷, 새 전자제품 사지 않기 별 하나.
채식하기 별 3개. 걷거나 대중교통 이용하기 별 3.
별 하나에서 별 10개까지 정하고 매일매일
도전! 아! 선물도 주는데. 매일매일 도전 결과를 기록하시면 선물을 드립니다.
저 아이들 또 우리의 가까운 미래를 위해서 지구 환경을 조금 더 낫게 할까라는 생각에서 시작한 건데 사실 탄소 발자국 줄이는 거, 탄소 다이어트 하는 거 사실 어렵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 주변에서 생활 전반의 모든 것들이 탄소 배출과 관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선택해서 할 수 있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쉬운 거에서부터 어려운 것까지 다양한 단계를 준비해서 신청해서 실천을 시작하도록 하려고 준비한 챌린지입니다.
도전 과제들은 6월 한 달 동안 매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렇게 하는 것은 몸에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예요.
지구별 키즈 활동 안 할 때는 지구에 이렇게 쓰레기가 많은지 몰랐는데 이렇게 참여하고 플로깅 하다 보니까 쓰레기가 이렇게 많아가지고 이제 쓰레기도 많이 버리지 않고 그다음에 일회용품 사용도 줄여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이거 하기 전에는 쓰레기 줄 마음도 없었는데 이거 하고 나니까 지구별 키즈 끝나고 나서도 시간 나면 쓰레기 우리 동네에서 줍기도 해요.
지난 30년 사이 제주 바다 수온이 1.13도 올랐는데 세계 평균의 2배 높대요. 오염 때문에 해초들은 많이 사라졌다고 해요. 바다 오염을 줄이고 기온 상승을 막으려면 탄소 다이어트가 꼭 필요해요.
우선은 오면은 항상 그렇게 싫어하지 않고 즐겁게 합니다. 즐겁게 참여하고 어머님들이랑 또 이야기를 해봐도 아, 이제는 아이가 더 막 잔소리꾼처럼 말을 해서 집에서 더 지켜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제 눈에는 처음도 사실 단정했고 지금도 단정하지만 분명히 좋은 영향을 많이 주고 있는 것 같아요.
플라스틱 바다 싫어요. 물고기가 날고 상어가 춤추는 푸른 바다가 난 좋아요. 월요일엔 플라스틱을, 화요일엔 종이 버려요. 매일매일 버려도 매일매일 새롭게 쓰레기가 쌓여가요.
저희는 제주와 지구가 정말 오랫도록 깨끗하고 아름답기를 바래요. 저희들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어른들도 많이 많이 함께 해주시면 정말 좋겠어요. 우리 같이 건강한 지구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요.